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름이 어떻게 됐나요?
저 본명이 아쉬디난다라고 하는데 한국 이름은 하나라고 해요.
하나. 알겠습니다. <laughs> 네, 한국에 산 지 얼마나 됐어요?
<laughs> 저 제일 쉽죠? <laughs> 저 지금 4개월 돼가요.
인도네시아에서 한국어를 공부했죠.
인도네시아 말고요. 제가 싱가포르에서 유학을 하다가 네네네.
어,
친구들이 저도 모르게 다 한국인이었어요.
음, 아, 진짜 한국 여자 같아요.
네, 네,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제일 좋아하는 그냥 한국 욕 아니면 은어 아니면 단어가 뭐예요?
당황. 개이득.
게이드?
개이득.
게이드 뭔지 몰라요.
약간 어떤 거를 갑자기 받는 것, 자기가 뭐 예상을 못했던 것, 응.
응, 응.
뭐 갑자기 프리 그 무슨 물건을 공짜로 받으면은 예, 예.
아, 응. 지하철 탈 때 그 착한 아저씨가 그 무료 그 우산을 주면 게이드라고 해?
<laughs> 얘들라고 하나요?
음.
아마도 예.
근데 한국 남자가 멋있어요? 솔직히 말해주세요.
<laughs> 왜 뭐 멋있죠? 예, 예, 예.
멋있어요? 아, 진짜?
예. 네네. 약간 없습니다.
한국 남자친구 있어요? 없습니다.
예.
그거를 몇 개 할 수 있어요?
저 모국어는 인도네시아어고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인도네시아랑 어순과 단어들이 되게 비슷해요.
음.
네, 네. 그래서 진짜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했고,
영어와 인도네시아.
네네.
예를 들면,
뭐, presentation?
어허.
이건 인도네시아어로 그냥 presentasi라고 하거든요.
또,
quality, kualitas.
퀄리티.
네, 네, 비슷하죠.
오,
네.
나이스.
네.
컴퓨터 뭐라고 해요?
컴퓨터.
아, 그니까, 바나나.
<laughs> 바나, 비상?
아, 음, 오렌지.
그거는 다르죠. 예. 주로
지금 보는 그 언어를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혹시 언어 그 배우는 추천 있어요? 아니면 조언 같은 것?
저는요?
제일 도움이 되는 것.
이거는 제가 제반의 그런 방법인데, 예, 사람들이 계속 비결이 뭐예요?
네,
그렇게, 예, 물어볼 때는, <laughs> 그렇게 물어볼 때는 이게 좀 아마 다른 사람한테 이상할 수도 있어요.
비결 맞아요. 알려주세요. 음, 네. 이상한 거 좋아요.
제가, 제가, 혼자 말을 그냥 한국어로 해요.
아, 오늘 뭐 먹을까요?
그런 식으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뭐, 갑자기 뭐 떨어뜨리면 그 모국어로 그냥, 에이, 그렇게 하면은 생각을 할 때 그냥 다 한국어로 하게 되는 거예요.
음. 아이고, 아이씨. 맞아요. 전 비교를 했네. 좋아요. 혹시 다른 하고 싶은 말 있어요? 그냥 아무거나.
참 화이팅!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